추수감사절 전교인 새벽기도회 묵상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김순섭 권사님 기도 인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추운 겨울에 시작되었던 금년이 어느새 추수의 계절을 맞아 감사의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계절마다 각각의 아름다움으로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 꽃과 나무들, 각양의 생명체들과 한 해 동안 햇빛과 단비를 주시어 오곡백과가 무르익어 수확의 기쁨과 감사의 열매를 허락하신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지난 90년 동안 우리 수성교회를 지켜주시고 주의 은혜의 역사 속에 굳건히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비록 성도의 수는 많지 않지만 서로를 사랑으로 품고 화평과 평안 가운데 함께 걸어오게 하신 주님, 그 은혜를 기억하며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올 한 해도 주님께서 우리 교회의 귀한 일들을 허락하셨습니다. 부활절에는 예배와 행사로 영생을 허락하신 예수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렸고 성경 말씀을 필사하며 주의 뜻을 새기게 하시고 창립 90주년 감사 예배와 사진전을 통해 주님의 인도하심을 되돌아보게 하시며 7년 만에 열린 전교인 수련회에서는 서로의 믿음을 격려하며 주 안에서 한 가족임을 다시 느끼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요 사랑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그러나 저희가 이웃을 돌아보는 사랑의 손길에는 여전히 부족함이 있습니다. 이제 받은 은혜를 나누는 교회, 주변의 어려운 이웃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구역 모임과 남녀 선교회를 통해 서로 돕고 세워주는 공동체로 자라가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지역사회 속에 주님의 향기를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새벽 감사의 마음으로 드리는 우리의 기도와 찬양을 받아주시고 모든 성도들의 마음마다 주님의 평강과 감사의 기쁨이 넘치게 하옵소서. 풍성한 결실을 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시편 105편 1절부터 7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주님께 감사하면서 그의 이름을 불러라. 그가 하신 일을 만민에게 알려라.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찬양하여라. 주님을 찾는 이들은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이루신 놀라운 일을 기억하여라. 그 이적을 기억하고 내리신 판단을 생각하여라. 함께 읽습니다. 그가 바로 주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그가 온 세상을 다스리신다. 아멘. 우리 소망교구 식구들 나오셔서 찬양하시겠습니다.
아멘. 어떤 목사님이 예배 때마다 날씨에 대해서 감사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맑은 날에는 오늘은 좋은 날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맑은 날에만 감사드리는 게 아니었어요. 비가 와도 감사합니다. 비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람이 불어도 감사합니다. 근데 어느 날은 태풍이 불어와서 비바람에 벼락까지 치는 바람에 교인들이 많이 결석을 했습니다. 교회 나온 교인들은 생각하기를 우리 목사님이 오늘만큼은 날씨에 대해서 감사 기도를 못 하시겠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배 시간이 되자 목사님이 이렇게 감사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1년에 이런 날씨는 한두 번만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감사할 일이 없다는 건 사실 핑계예요. 감사할 일이 없는 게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이 없는 거죠. 감사하지 않는 것은 감사할 줄을 몰라서 그러는 것이고 감사하기 싫어서 그러는 것일 수도 있겠죠. 옛날 어느 나라에 믿음 좋은 왕이 살고 있었다고 해요. 근데 왕에게는 고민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왕의 신하들이 하나님한테 감사할 줄을 모른다는 거예요. 그 왕은 그게 늘 마음이 아팠어요. 하루는 왕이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풍성한 식탁을 마련하고 신하들을 모두 모아서 다 자리에 앉혔습니다. 근데 그 연회장 뒤편에서 작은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한 거지가 잔치자리에 들어오려고 하는 것이었어요. 신하들은 그 거지를 쫓아내라고 소리를 치고 막 소란이 벌어졌다고 해요. 근데 왕이 그때 얘기하기를 괜찮다. 저 사람도 이 나라의 백성이다. 내 옆에 자리를 마련해 주어라.
그 거지는 한마디 감사하다는 인사도 없이 그냥 제 집 마냥 왕의 옆에 자리를 앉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먹고 싶은 대로 실컷 먹고 마십니다. 거지가 먹으니까 격식 차리고 그런 거 없었겠죠. 허겁지겁 먹고 흘리고 묻히고 그랬겠지요. 한참 먹고서 더 이상 먹을 수 없을 만큼 배가 부르니까 거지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왕에게 한마디 감사의 인사도 없이 방을 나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신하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 기가 막히고 이런 일이 어딨나 하고 화를 냈습니다. 그리고 임금님에게 저 무례한 거지를 잡아다가 큰 벌을 내려주십시오. 근데 사실은 이게 왕이 계획한 일이었다 그래요. 미리 거지를 불러다가 이제 그렇게 하라고 지시를 했던 거지요. 왕은 그 거지에게 화를 내는 신하들에게 오히려 화를 내고 호통을 칩니다. 그 거지는 지상의 왕에게 단 한 번 무례했을 뿐이다. 근데 여러분은 매일 세 번씩 식탁에 앉으며 좋은 음식을 배가 터지게 먹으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가? 그 자리에 있던 신하들이 모두 얼굴을 들 수 없었다고 합니다. 하루 세끼 밥 먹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일까요? 먹을 밥이 있고 먹을 수 있는 식욕이 있고 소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 참 감사한 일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게 감사하다고 잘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밥 먹을 때마다 기도는 하지만 진심으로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때가 많지는 않잖아요. 제 친구가 오래전에 밥 먹는 일 때문에 한동안 고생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 배는 너무너무 고파서 막 먹고 싶은데 밥을 먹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음식을 먹기만 하면 목에서 또 이 가슴 쪽 이쪽에서 막 쓰라리고 아파서 밥을 넘길 수가 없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넘어가지 않으니까 배는 고파 죽겠는데 밥을 먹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며칠 고생하다가 병원에 가서 확인해 보니까 식도에 염증이 생겼다는 겁니다. 왜 그런가 생각해 보니까 며칠 전에 알약을 하나 먹었는데 물이 없어서 그냥 약만 먹었대요. 물 안 마시고. 근데 이게 알약이 내려가다가 여기서 이제 걸려가지고 염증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식도에 염증이 생기니까 식욕도 있고 배도 고픈데 먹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 병원에서 치료받고 다시 밥을 먹게 되면서 너무너무 좋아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그 친구가 했던 말이, 아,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이렇게 좋은 일이구나, 이렇게 감사한 일이구나, 그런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에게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면 모든 게 감사한 일이 됩니다. 해가 뜨면 해 뜬 게 감사하고, 비가 오면 비 오는 게 감사하고, 구름이 끼면 구름이 낀 게 감사하고, 매미가 울면 매미 소리에 감사하고, 단풍이 들면 단풍을 보고 감사하고, 사방천지에 감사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마음에 감사가 있으면 모든 일이 감사해요. 근데 우리 마음에 감사가 없으면 아무리 좋은 게 있어도 감사할 줄을 모르는 거지요. 근데 우리 마음에 감사가 없는 이유가 뭘까요? 만족하지 못해서 그런 거 아니겠어요? 늘 부족하다고 모자란다고 생각하니까 불만이 생기고 감사가 없는 거예요. 야, 내가 가져야 할 만큼 충분히 내가 가지지 못했어. 내가 받아야 할 만큼 충분히 인정받지 못하고 대접받지 못했어. 뭔가 부족하니까, 부족하다고 생각하니까 불만이 생기고 만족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않는 거지요. 근데 그렇게 만족하지 못하는 이유는 욕심 때문이에요. 욕심이라는 주머니가 있다면 그 주머니가 가득 차지 않아서 만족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주머니의 빈자리만큼 불만이 차 있어서 그 불만이 만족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을 덮어버리고 눌러버려서 감사는 없어지고 불만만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 욕심이라고 하는 주머니는 어떻게 된 노릇인지 아무리 집어넣어도 채워지지가 않으니까 늘 부족하고 늘 불만인 거죠. 그 마블 영화 히어로 중에 인크레더블 헐크라는 그런 인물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보통 때는 그냥 평범한 사람이에요. 근데 화가 나면 그 덩치가 평소보다 몇 배로 커지고 힘이 몇 배로 세져요. 아주 큰 괴물로 변합니다. 근데 그 옛날에 어렸을 때 그 TV 시리즈로도 봤고 최근에 이제 영화로도 나왔었는데 그때 했던 얘기들 중에 그런 얘기 있었어요. 그 헐크라는 사람이 이 변신을 하면 크게 덩치가 커지면 옷이 다 찢어집니다. 뭐 평범했던 때 입던 옷이니까 덩치가 크면 다 찢어지는데 신기하게 바지는 안 찢어져요. 그 사람들이 아, 저거 쫄쫄이 바지다, 스판 바지다, 뭐 그런 얘기를 했던 어렸을 때 기억이 납니다. 우리 욕심도 어쩌면 스판으로 된 주머니, 쫄쫄이 주머니인지도 모르겠어요. 채워넣으면 채워넣을수록 늘어나가지고 빈자리는 여전히 남아있단 말이죠.
아무리 집어넣어도 가득 차질 않아요. 채워지지 않으니까 더욱 채우는 일에 집착을 하게 돼요. 마음은 늘 만족하지 못하고 삶은 늘 채우는 일에 몰두하고, 그러니까 감사할 여유가 없어지는 거죠. 무슨 일에도 감사하지 않고 뭘 가져도 감사할 줄 모르게 됩니다. 사람에 대해서도 그렇죠. 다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섭섭한 마음이 들 때가 있잖아요. 섭섭한 마음이 드는 것은 그것도 욕심 때문이겠죠. 내가 저 사람한테 인정받고 대접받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고 대접해주지 않으니까 그게 섭섭하고 그게 불만이고 그것 때문에 화도 나고, 다른 사람들이 나한테 해준 것에 대해서는 감사한 마음이 없는 거예요. 섭섭하고 불만이 더 크기 때문에. 그것도 욕심 때문 아니겠어요? 인정받고 싶은 욕심, 대접받고 싶은 욕심 말이죠. 아무튼 욕심 때문에 문제예요. 욕심 때문에 감사할 줄 모르게 됩니다. 그 욕심을 채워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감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탐욕을 우상숭배라고 말합니다. 골로새서 3장 5절에 탐욕은 우상숭배다. 우리의 욕심이 하나님이 주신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그래서 계속 더 달라고 하고 안 주신다고 불평하고 하나님 원망하고 그러는 동안에 하나님을 나의 욕심을 채우는 수단으로 여기게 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지 않고 우상으로 섬기게 된다 말이에요. 하나님께 감사할 줄을 모르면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욕심을 하나님으로 섬기게 됩니다. 우리 욕심이 우상숭배가 된다는 거예요. 욕심 때문에 감사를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추수감사절은 아주 의미 있는 절기입니다. 욕심이라는 주머니에 있는 빈자리만 쳐다보던 우리의 눈을 돌려서 하나님이 주신 더 크고 더 풍성한 은혜를 바라보라고 하는 날이 추수감사절이에요. 세상 무엇으로도 담을 수 없는 크고 풍성한 은혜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깨달으라고 하는 절기가 감사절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지금 내 손 안에, 내 주머니 안에 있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빙산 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영화에서나 봤는데 빙산이라고 하는 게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라 그러잖아요. 빙산이 밖에 보이는 그 부분보다 9배만큼 더 큰 게 물속에 있다 그래요.
그 물속에 잠겨 있는 게 보이는 부분보다 훨씬 크다는 거죠. 그걸 못 보고 물 위에 떠 있는 것만 보고 가다 보면 배가 충돌을 해서 침몰하게 된다. 타이타닉호가 빙산에 부딪혀서 침몰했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가 받았다고 생각하는 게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나에게만 주신 것도 있지만 우리에게 함께 주신 것도 있고 세상에게 주신 것도 있어요. 내가 독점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만 하나님이 주셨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하나님이 주신 것은 지금 내 주머니에 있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더구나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하다고 판단하시면 얼마든지 더 주십니다. 지금 내 주머니에는 없지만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죠. 어떤 사람이 주머니에 돈이 없어요. 지갑도 텅텅 비고 주머니에 돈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 사람이 돈 없다고 걱정을 털끝만큼도 안 해요. 왜냐하면 은행 통장에 수십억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지갑에 돈 없고 주머니에 돈 없다고 그래서 야, 나는 왜 이렇게 가난할까? 그러지 않는단 말이죠. 은행 가면 돈이 있는데 필요하면 언제든지 뺏어 쓸 수 있는 돈이 은행에 가득 차 있는데 우리가 욕심의 마음을 빼앗겨서 지금 당장 내 손 안에 있는 것, 지금 당장 내가 가지고 있는 것만 보면 만족할 수가 없어요. 감사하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주님이시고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보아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모든 선한 것을 주시고 더 많이 주시려고 예비하고 계신 것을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감사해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주님이심을 감사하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을 감사하고 주님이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예비하고 계심을 감사해야 합니다. 욕심의 눈이 어두워서 주님을 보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말고 주님을 보면서 늘 감사하고 기쁨으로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추수감사절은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절기입니다. 이렇게 좋은 날을 주시고 추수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며 언제든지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감사하는 절기, 추수감사절입니다. 이 감사가 그저 추수감사절에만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그 감사로 일평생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